여러분께서 좀 제가 마스크하고 있으니까 좀 보시기에 불편하실 터인데 이해하시고 같이 말씀 청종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요, 골고다 십자가의 기적, 이런 말씀인데요. 기적이라고 꼭 이렇게 단어를 굳이 사실은 안 써도 되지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은혜의 역사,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3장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기 위해 요단강에 들어가셨다가 올라오시죠. 우리가 다 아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때 놀랍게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내려오셔요. 그리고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자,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가요? 하늘이 열리는 새로운 세상, 성삼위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가 우리에게 이 땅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그 열린 하늘을 그때는 아무도 볼 수 없었고, 예수 그리스도 위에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것도, 그리고 하늘에서 들려오는 아버지의 음성, 그 음성을 아무도 사실은 듣지 못했을 거예요. 무슨 천둥이 치었나? 잠깐 무슨 일이 벌어지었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자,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울이었을 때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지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비추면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셔요. 그리고 사울에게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말씀하십니다. 사울이 깜짝 놀라지요. 그런데 옆에서 같이 가던 사람들은 아무것도 보지는 못하고 무슨 소리가 난 것만 듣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 자체를 들은 것이 아니고 어떤 소리가 난 것만 그냥 들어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십자가에서 자신이 계획하시고 하시던 모든 일을 거기에서 완성 마치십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께서 사역을 하시다가 피치 못해 사역을 못하시고 중단하신 것이 아니라 하시려는 일을 완성하신 사건입니다.
심판주께서 인간의 심판을 끝나기 위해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인간의 고난을 끝내기 위해 고난을 받으신 것이고, 인간의 죽음을 끝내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답은 오직 한 가지, 그분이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로서는 그저 놀라울 뿐이지요. 지난 종려 주일에 이어서 홀리 위크, 고난주간에는 여러분이 우리 주님께서 고난당하신 일들을 성경 말씀을 보면서 묵상하셨을 것입니다. 갖은 모욕과 고난을 당하시고 골고다 산으로 가시죠. 골고다가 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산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사실은 십자가에 올라가신 것이지요. 놀랍게도 그 십자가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인 죽음을 빈틈없이 완전히 처리하시는 절정의 순간입니다. 저는 그때가 성삼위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협력하여 일하신 때라고 봅니다. 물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실 때에, 그 고통 가운데 계실 때에 다른 때처럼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내려오셨다는 기록도 없고 하늘에서 아버지의 음성이 들렸다는 기록도 없어요. 복음서를 보면 요단강 세례 받으실 때와 다볼산에서 변형되실 때 두 차례 하늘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렇다면 여러분, 십자가에서는 어땠을까요? 골고다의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를 위해 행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가장 놀라운 일입니다. 그저 억울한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에요. 군중의 고함소리에 할 수 없이 죽게 된 그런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힘이 없어 로마 군인들에게 붙잡혀 죽으신 것도 아니지요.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인류가 풀 수 없었던 짐을 풀어주시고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쳐주시고, 뿐만 아니라 아담과 하와처럼 또다시 타락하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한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십자가 아래에 모이는 축제보다 큰 축제는 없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는 너무나 풍성해서 이 세상에 어떤 무엇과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사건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때부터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완전한 하나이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가장 친밀하게 그리고 가장 큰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신 놀라운 사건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그 큰 사랑이 아니고는 시작할 수 없는 일이었고, 성령께서 언제나 아들과 함께 하시는 그 힘과 그 결합이, 그 unity가 아니고서는 이룰 수 없는 일이었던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 안에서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고난으로부터의 자유를 얻기 위해 고난을 받으셨어요. 그분이 우리를 일으키시기 위해 무덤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유한한 이 세상에서 출생하시는 시련을 친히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영원히 낳으신 분을 비로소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썩어짐이 죽지 않음을 입을 수 있도록 썩어짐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능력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약해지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죽지 않음을 베푸시고 죽은 자들에게는 생명을 주시기 위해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이 사람이 되심으로 사람으로서 죽어야 할 우리가 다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으로 죽음이 더 이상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합니다. 로마서 6장 9절 말씀이 보여주는 대로 죽음이 우리 주님을 주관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 동일한 죽음이 믿는 우리에게 더 이상 강포를 부리지 못합니다. 이것이 실제 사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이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것보다 더 크고 감사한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일이 골고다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제가 드린 말씀들을 잘 생각하시면서요, 이사야 오늘 25장 본문 말씀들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사야 25장에 나오는 오늘 본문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 절 한 절 함께 봅니다. 먼저 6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제가 사실은 한 절 한 절 길게 설명하고 그러지는 않겠습니다. 많은 말들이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만군의 여호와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이 산에서라고 합니다. 이 산에서, 이 산이 어디일까요? 바로 골고다예요. 이 산이 여러분, 이 이사야 25장에 나오는 이 산이 골고다 말고 어디겠어요? 6절 말씀이 골고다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7절을 봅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그럽니다. 이 산에서가 또 나오지요. 아무튼 여러분, 여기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 그리고 열방 위에 덮인 덮개가 무엇일까요? NIV 영어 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 가리개는 또 shroud, 수의, 죽은 사람이 입는 옷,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죽음의 옷이죠. 덮개는 the sheet 번역했는데, 이렇게 번역했는데요. 천이겠죠, 천. 아마 이 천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무지의 천이겠죠. 그렇다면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덮개를 제거한다. Destroy, 파괴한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을 멸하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간의 무지를 없애버린다는 것이죠. 그런 일이 어디에서 벌어졌나요, 여러분? 골고다 십자가예요. 8절은 이것이 과연 그러하다 하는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이 구절에서 나오는 주 여호와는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분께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골고다 십자가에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제부터는 믿는 우리와 사망은 영원히 상관없게 되었습니다.
사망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겁니다. 물론 실제 우리의 생활에서 사망은 여전히 우리를 위협하지요. 어떨 때는 그 사망의 위협이 굉장해 보입니다. 그러나 사망은 우리에게 더 이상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사망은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닙니다. Nothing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의 슬픔을 위로받기 위해 세상의 무엇을, 세상의 사람들을 찾아다니지 마십시오. 대신에 십자가로 나가세요. 십자가 아래 무릎을 꿇으세요. 세상을 살면서 억울한 일이 있었나요? 모욕스러운 일이 있었나요? 힘들어 쓰러질 것 같으신가요? 골고다 십자가로 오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게 되었을 때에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고 치료를 받았죠. 그 놋뱀보다 비교할 수 없는 좋은 분, 능력의 분, 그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슬픔을 치료하는 하나님의 치료제예요. 십자가는 우리의 무능력, 무기력, 무지를 회복시켜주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첫사람 아담과 이브가 살던 그 에덴 동산, 그 에덴 동산 그곳에 있던 생명나무입니다. 많은 할 말이 있지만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 9절 말씀처럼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9절 말씀을 보지를 못하였지만은요, 9절을 봅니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에요. 우리가 기다렸던 분이 바로 그분이에요. 그분이 아버지와 같은 여호와이시고 우리가 그분을 기다렸기 때문에 십자가를 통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의 축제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 베풀어지는 생명의 모든 것에 우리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두 함께 참여하는 그런 우리들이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5세기 초, 너무 먼 과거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콘스탄티노플 교회 감독이었던 존 크리소스톰의 부활절 설교를 직접 인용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부활주일에 오늘날은 이스탄불이라고 하지요. 콘스탄티노플 교회에서 했던 설교예요. 사실은 혹시 기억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작년에도 들려드렸던 설교인데 모르는 분도 계시고 우리가 또 들어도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지금 여기가 5세기 초 콘스탄티노플 교회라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헌신된 사람이라면 이 마땅하고 빛나는 승리의 절기를 즐거워하라. 만일 누구든지 지혜로운 종이라면 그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라. 만일 누구든지 오랜 시간 금식으로 수고했다면 지금 그분의 보상을 받으라. 만일 누구든지 첫 시간부터 일했다면 오늘 그의 정당한 상을 받으라. 만일 3시에 왔다면 감사함으로 이 축일을 지키라. 만일 6시에 도착했다면 불안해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는 거기서 아무것도 빼앗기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9시까지 지체되었다면 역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가까이 나아오라. 만일 11시까지도 지체했다면 이 또한 자신의 지체로 인해 조금 더 염려하지 말라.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주님께서 처음에 온 사람처럼 마지막에 온 사람을 받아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 주님은 첫 시간부터 일했던 사람처럼 11시에 온 그 사람에게도 안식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마지막에 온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처음 온 사람을 돌보아 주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그분은 한 사람에게는 받아야 할 것을 주시고 그렇지 못한 다른 사람에게는 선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그분은 행함도 받으시고 착한 마음도 모두 환영하시며 모든 행위를 존귀하게 보시고 무엇이든지 드리는 제물을 칭찬하신다. 그러므로 주님의 즐거움에 여러분 모두 들어가라. 그리고 첫째도 그리고 그와 같이 둘째도 모두 그분의 보상을 받으라.
부자와 가난한 자 모두 함께 이 기쁨의 날을 지키라. 잘 준비했든지 부족했든지 이 날을 존귀하게 여기라. 금식을 했든지 미처 하지 못했든지 여러분 모두 오늘 기뻐하라. 잔치상이 먹을 것으로 가득하도다. 여러분 모두 풍족하게 기쁨에 참여하라. 살진 소가 있으니 배고픈 채 돌아가지 말라. 여러분 모두 오늘 믿음의 축일을 즐거워하라. 다시 말하면 여러분 모두 부요한 하나님의 사랑의 베품을 받으라. 아무도 자신의 가난을 비통해하지 말라. 왜냐하면 우주의 왕국이 우리를 위해서 나타났기 때문이다. 아무도 자신이 당한 부정한 일로 울지 말라. 왜냐하면 용서가 무덤에서부터 나타났기 때문이다. 아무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구세주의 죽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했기 때문이다. 죽음의 죄수로 붙잡혔던 그분이 죽음을 멸하셨도다. 지옥으로 내려가신 그분이 그 지옥을 무너뜨리셨도다. 죽음이 그분의 육신을 맛보았을 때 그분은 죽음을 쫓아내셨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것을 예언하여 외쳤다. 그분이 말씀하셨도다. 지옥이 저 구덩이 아래에서 당신을 만났을 때 원통해 하도다. 죽음이 원통해 했다. 왜냐하면 그것이 멸해졌기 때문이다. 죽음이 원통해 했다. 왜냐하면 조롱을 당했기 때문이다. 죽음이 원통해 했다. 왜냐하면 죽임을 당했기 때문이다. 죽음이 원통해 했다. 왜냐하면 멀리 밖으로 던져졌기 때문이다. 죽음이 원통해 했다. 왜냐하면 쇠사슬에 묶여졌기 때문이다. 죽음이 한 사람의 한 몸을 삼켰으나 하나님을 만났도다. 죽음이 땅을 손에 쥐었으나 하늘을 만났도다. 죽음이 보여지는 것을 취했으나 보여지지 않는 곳에 빠져버렸도다. 오 죽음이여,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오 지옥이여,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죽음은 던져졌도다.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마귀들은 쓰러졌도다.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천사는 기뻐하도다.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생명이 다스리는도다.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어떤 죽은 자도 무덤에 머물러 있지 않도다. 왜냐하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이다. 그분에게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하소서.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은 그 설교에 아멘 하였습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부활 앞에서 우리가 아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나오는 오늘 본문은 안식 후 첫날 두 명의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았던 이사야 54장, 25장보다 오히려 좀 조용하고 이전과 별로 다르지 않은 평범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천사가 나타났죠. 그런데 구약뿐만 아니고 마리아와 요셉도 천사를 보았고요. 들에 있던 목자들도 천사들을 보았습니다. 천사가 나타났던 것이 그리 특별한 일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도 나타나셨습니다. 슬퍼하고 있던 여자들에게 기쁘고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었죠. 그런데 하시는 말씀이 이 놀라운 일을 보라 이런 것이 아니고요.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부활하신 주님을 볼 것이다 라고 알려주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멀리 갈릴리까지 가서 만나자 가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주님께서 부활하셨는데도 어떤 평범한 일이 일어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말을 삼가하고 거기에는 아주 중요하고 핵심적인 말씀들이 심겨져 있어요. 8절에서 여자들에게 무서움과 큰 기쁨이 있었다고 말씀하지요. 무서움과 큰 기쁨. 사실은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만 하나님을 본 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핵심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런데도 놀랍게도 동시에 그 하나님으로 인해 생기는 큰 기쁨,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지식을 얻은 사람들이 갖는 그런 믿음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왜 합니까? 바로 이것 때문이죠. 우리가 열심히 성경을 공부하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배웁니다. 왜 그렇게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큰 기쁨을 얻기 위해서인 거예요. 9절에는 여자들이 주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하지요. 경배와 찬양, 예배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큰 기쁨을 가진 사람들이 하는 이 땅에서의 최고 최상의 일입니다. 우리는 예배하면서 하늘에 속한 자들이 되고요. 우리는 찬양하면서 천사들처럼 됩니다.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부활 사건을 만난 여자들을 통해 우리 눈에는 금방 들어오지 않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을 심어 놓은 것입니다. 누구든지 믿을 때에 처음에는 작은 경외와 작은 기쁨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그 경외와 기쁨이 커집니다. 점점 더 커집니다. 어디까지 커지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아무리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커진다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 경외와 기쁨은 계속 자라갑니다. 그것은 축소되지 않습니다. 경외와 기쁨은 늙어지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어지고 높아집니다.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이 여러분과 저의 부활입니다. 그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과 제 안에 있습니다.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결코 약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보에 실리기도 했는데요. 경외하는 마음으로 거룩하신 주 예수 앞에 엎드리세. 그분의 부활을 찬양하고 기뻐함이 영원히 우리의 노래가 되는도다. 이 찬양이 우리의 평생의 고백이 되고 그리고 찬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이들마다 살아날 것이며 보는 이들마다 생명을 얻을 것이며 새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나이듦이 그 부활의 생명을 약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질병조차도 그 부활의 생명을 약하게 만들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로 올라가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의 죽음을 죽이신, 정복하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로부터 이어지는 그 부활 생명의 날들과 주간들을 주여 성삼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옵시고, 우리 일상의 생활 속에서도 부활의 그 생명의 능력이 때때마다 우리 안에서부터 드러나지며 솟구치며 살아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